음.
그래, 그러니까 안 거예요. 그리고 이걸 키우니까 심었으니까 힘들지.
음. 이게 수백 년 밑에는 웬만하면 안 자라거든.
어.
근데 수많은
어?
거기도 주변에 계곡이야. 여기 십이 분 걸리는데?
음, 확실히 햇빛이 잘 든 데가 많이 폈습니다. 음, 예뻐라. 와,
사진 촬영 시 꽃밭에 들어가지 말아주세요. 꽃들은 아파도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오늘도 행복으로 시작해서 행복으로 마무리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와, 예쁘다. 진짜 수선화가 만개를 했어요.
요 너머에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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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 데로 사진 찍자고?
어허. 하늘이 오늘은 굉장히 맑습니다. 우와. 아, 수선화가 굉장히 향기롭네요.
사진 촬영 시 꽃밭에 들어가지 말아주세요. 꽃들은 아파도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오늘도 행복으로 시작해서 행복으로 마무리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소나무 계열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. <clears throat> 와, 이렇게 많이 심겨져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딱 날이 좋을 때 왔습니다. 웬일로 <laughs> 제가 날이 딱 좋을 때가 왔어요. 분명히 고프로 배터리를 다 충전해 왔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켜보니까 칠십 퍼센트밖에 충전이 안 돼 있어서 조금 당황스럽네요. 아, 하늘이 참 맑죠? 이제 내려가야 하나 봅니다. 아까 입구 쪽에서 사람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화장실을 못 갔어요. 내려가면서 화장실을 갈 겁니다. 와, 저 밑에까지 진짜 완전 만발을 했네요. 와, 세상에.